노아가 그리고 그의 가족이 방주에 들어간 지 일 년하고도 십 일 만에 방주에서 나오게 됩니다. 일 년하고 십 일 동안이나 방주에서 이렇게 갇혀 살다시피 했으니까 아마 굉장히 힘들었을 것입니다. 방주에서 나오는 그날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굉장히 기뻤겠죠. 갇혀있던 방주에서 벗어나서 이제 더 넓은 세상에서 나와서 자유롭고 대자연을 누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 그 생각 때문에 굉장히 행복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방주에서 탁 나왔을 때 노아의 눈에 비쳤던 이 세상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적어도 우리는 오 개월 이상 온 지구가 물에 잠겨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앞에서 살폈죠. 그리고 이 홍수가 일 년 십 일 동안에 일어났기 때문에 도시는 폐허가 되었고 자연은 엉망진창이었을 것이고 주변에 사람이라고는 아무도 없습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들 뿐이에요. 이런 현실을 바라보면서 노아의 마음은 굉장히 힘들었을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두려웠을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이 현실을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지 걱정이 앞서는 그런 상황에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노아와 그의 가족이 살아남기는 남았는데 심판이 끝난 그들 앞에 펼쳐진 이 현실은 굉장히 망가져 있고 또 두려움이 엄습해오는 그런 현실입니다. 자, 이때 하나님께서 노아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우리가 오늘 보기를 원해요. 하나님께서 이 홍수 심판으로 이 세상을 끝내시고 그냥 내버려 두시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홍수 심판으로 끝내시고 난 다음에 새롭게 시작하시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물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멸망받은 자들은 심판으로 이미 끝났죠. 그러나 이 심판 가운데 우리가 봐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노아와 그의 가족이 살아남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새로운 시작을 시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노아를 통해서, 노아와 그의 가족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해 나가면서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선포의 메시지가 뭐냐면 축복의 메시지입니다. 일 절에 나오죠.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제일 먼저 선포하신 말씀이 번성하고 생육하고 땅에 충만하라. 이 말씀은 너희들로 인하여 생육하고 번성케 하시겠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축복은 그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죠. 지금 현실적으로 지금 노아와 그의 가족뿐입니다. 완전히 폐허된 이런 자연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막막한 그런 상황에 하나님께서 축복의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들은 생육할 것이고 번성할 것이고 이 땅에 충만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는 말씀이 여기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 이 축복의 메시지가 정말 그들에게 꼭 필요한 하나님의 메시지였죠. 그래서 번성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건강하게 하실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실 것이므로 그들이 번성하게 될 것입니다. 사실 이 축복의 말씀이 창세기에 보면은 계속 반복되어지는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이런 축복의 메시지가 여기에 처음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난 다음에 아담과 하와한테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바로 이 똑같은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 뒷부분은 조금 안 나왔죠. 땅을 정복하라, 이 부분은 안 나왔지만 그 앞에 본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말씀은 똑같은 축복의 말씀으로 반복이 됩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사람에게 축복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거부해버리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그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런 축복의 메시지를 선포하셨는데 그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었는데 이 아담이 하나님 말씀에 거부함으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하신 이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됐죠. 그래서 에덴 동산에 쫓겨나게 되고 땀을 흘려 농사를 짓게 되는, 그리고 또 육신의 죽음과 영적인 죽음이 그들에게 찾아오는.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징계 이후에도 또다시 축복의 메시지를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오 장 이 절에 보면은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창조되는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아담이 타락하는 장면은 창세기 삼 장에 나오고요. 지금 오 장 이 절에서 언급한 이 축복의 메시지는 다시 리피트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아담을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축복하셨다라는 그 메시지를 아담이 범죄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난 다음에 오 장에 와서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그때 너희들을 창조하고 난 다음에 내가 너희들에게 복을 주기를 원했다라는 말씀을 다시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 중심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의 흐름은 징계가 아니고 심판이 아니고 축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하나님이 너무너무 원하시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한 거예요. 일 차 아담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온 인류가 타락한 그런 상태에 머무게 됐죠.
이런 모습들이 홍수 사건에 와서 똑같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죄악이 너무 흘러넘쳐서 하나님이 더 이상 이 사람들, 이 세상을 심판하지 않으면 안 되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는데 홍수 심판이 끝나자 하나님은 방주에서 들어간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이 축복의 말씀을 하십니다. 창세기 팔 장 십칠 절에 또 나와요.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그리고 이 축복의 메시지가 다시 구 장에 와서 우리가 구 장 일 절에 다시 하나님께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자, 이런 흐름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한 포인트만 찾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축복하시기를 원하시는 마음이다. 여러분, 이 문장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각이요, 하나님은 나를 축복하시는 분이다라는 시각을 갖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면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다. 근데 하나님은 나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뭔가 잘못하면 하나님의 심판하시고 징계하시는 하나님으로만 보게 되면 하나님을 가까이 나아가는 모습들이 우리가 주저주저하게 됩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축복하기를 원하시는 마음이에요. 심판이 아닙니다. 사실은. 징계, 징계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기를 원하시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절망을 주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힘든 일을 만날 때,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 왜 나에게 이 고난을 줍니까? 욥도 그랬어요. 욥이 수많은 고난을 당할 때 자기 생애를 저주하면서 내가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하는지 답을 찾지를 못해서 괴로워하고 괴로워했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게 된다면 고난 속에서 하나님 뭔가 나를 축복하시고자 하시는 뭔가 뜻이 있겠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자 하시는 뭔가 뜻이 있겠지라는 것을 바라보며 고난 속에서 희망을 찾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죠. 우리가 절망하고 힘들어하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고, 하나님보다 현실을 바라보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문제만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가 실망하고 낙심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절망적인 현실 앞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 희망이 솟아나게 됩니다. 암으로 인해서 투병 생활을 하고 있는 성도에게 심방 갔을 때 내가 뭐라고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병이 나을 겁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치료받는데 괜찮을 겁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위로는 뭡니까? 하나님을 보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지금 암으로 투병생활 하지만 그러나 당신이 믿고 있는 그 하나님만 바라보면, 천국의 소망을 바라본다면 지금 현실에 아픔이 있고 괴로움이 있어도 우리에게 희망이 있지 않습니까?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말씀으로 우리가 위로를 할 수 있죠. 왜 그러냐면 하나님 우리에게 소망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편의 저자가 이렇게 고백해요. 시편 육십이 편 오 절과 팔 절 말씀을 보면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에게로부터 나오는도다. 하나님만 바라보면 우리의 삶 속에 소망이 넘쳐나게 되고 희망이 넘쳐난다는 그런 신앙의 고백이죠. 그리고 육 절에 가서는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원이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두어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 되시기 때문에 어려운 환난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소망을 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구원이시고 반석이시요 요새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마음을 아뢰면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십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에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가 환난 가운데, 정말 우리가 낙심하고 절망 가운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아뢰면, 그리하면 칠 절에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의 마음이 낙심하는 마음이 아니고 우리의 마음이 희망으로 가득 차게 되고, 우리가 불안하고 초조하고 두려운 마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의 마음이 우리 안에 풍성하게 된다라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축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 주시는 평안과 만족과 안식을 누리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어려운 현실에서도 다시 용기를 낼 수 있고 넘어진 신앙의 상태에서도 다시 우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축복하시면서 이 창세기 구 장에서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하나의 샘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삼 절에 보면 이런 언급이 나옵니다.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하나님께서 홍수 심판 이후에 노아에게 축복하시면서 아, 이제는 고기를 먹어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죠. 홍수 전에는 채소만 먹었는데 이제 홍수 이후에는 고기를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셨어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을까? 많은 학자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홍수 직후에 일 년 십 일 동안에 이 홍수가 일어났으니까 홍수 직후에 땅이 채소를 낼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없었습니다. 채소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짐승을 먹을 수 있는, 동물을 먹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게 아닌가 이렇게 표현을 해요. 자, 또 다른 이유는 노아가 홍수를 경험하면서 자연에 대한 공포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두려움을 제거하기 위해서 하나의 방편으로 하나님이 육식을 허용하셨다라고 봅니다. 그게 이제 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조치를 취하셨는데 보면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라는 말씀이 나오죠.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짐승과 새와 물고기들이 사람을 두려워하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사람에게 있는 이 동물에 대한 두려움을 제거하시기 위해서 이것들을 잡아먹으라 라고 허용하신 모습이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그 하나님의 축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신 내용의 샘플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두 번째, 하나님의 마음은 노아에게 사람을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아가 이제 새로운 시작이잖아요. 아무도 없잖아요. 이제 노아 가족밖에 없어요. 이제 그들이 이 땅에서 이제 뻗어나가면서 살아갈 때에 서로 사랑하고 살아가기를 하나님이 원하셨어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노아 시대의 가장 큰 범죄 중에 하나는 폭력입니다. 폭력의 모습으로 나타나요. 창세기 육 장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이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이 포악함이 가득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이 포악함은 폭력을 의미합니다. 폭력은 사람의 생명을 가볍게 여기는 거죠. 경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신 것으로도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이제 새로운 시-, 삶을 시작하면서 사람을 사랑하기를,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육식을 허용하시면서 번성하기를 축복하셨지만 여기서 딱 한 가지를 지켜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사 절에 보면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지니라. 육식을 먹는 거는 좋은데 생명이 되는 피째 먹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생명이 되는 피라는 말씀에서 이 생명과 피가 분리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 동물을 죽을 때 보면 피가 다 흐르면 동물이 죽잖아요. 사람도 피가 흐르면, 흘리면, 피가 빠져나가면 죽게 되죠.
그래서 이 생명과 피는 분리될 수 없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성경에는 이 피를 생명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피는 생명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레위기 십칠 장 십사 절에 보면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어떤 육체의 피든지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것의 피인즉 그 피를 먹는 모든 자는 끊어지리라. 그래서 고기를 피채 먹지 말라라는 이 명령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째는 모든 생명의 주권이 하나님께 달려 있으니까 너가 그 피를 먹지 말라는 이야기. 두 번째는 이 짐승의 피를 할지라도 피를 흘리는 일이 습관화되게 되면 자연히 사람의 생명까지도 경시하게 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 피채 먹지 말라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이 범죄 심리학자에 따르면 사이코패스나 연쇄살인범들이 처음에는 동물을 이렇게 학대하다가 또 동물을 이제는 죽이다가 그 다음에는 결국에는 사람을 죽이는 그런 경우가 많다고 해요. 따라서 이 피채 먹지 말라는 것은 모든 생명을 존귀하게 여기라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분명하게 성경에 드러나는 것은 사람의 생명에 대해서 아주 존귀하게 여겨야 되는 것을 이유로 육 절에 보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기 때문에 그렇다. 사람을 서로 사랑하고 존귀하게 여겨야 되는 이유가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는데, 그러나 이 아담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훼손되었죠. 그래도 완전히 하나님의 형상이 다 사라진 게 아니고요, 부분적으로 남아있습니다. 자, 두 가지를 포인트를 이야기할게요. 첫 번째는 로마서 일 장 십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다라는, 보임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있다. 하나님의 형상이 많이 훼손되었지만 아직 하나님과의 교제할 수 있는 접촉점이 사람에게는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우리 안에 아직 있다는 것이. 그래서 사람은 본능적으로 신을 찾습니다. 사람 본능적으로 신을 찾아요. 그런데 그 신이 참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엉뚱한 것을 찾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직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접촉점이 아주 인간에게 남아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형상은 또 하나님과 유사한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의 성품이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거룩, 하나님의 정의, 이런 것들이 인간에게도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것과는 비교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과 인간의 사랑은 비교할 수 없죠. 정말로 인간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에 비하면 누더기와 같은 겁니다. 아주 비약하고 연약한 것에 불과한 거죠. 그러나 그런 사랑과 거룩함과 또 정의로움이 인간에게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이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을 살해한다는 것은 간접적으로 하나님을 상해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하는 죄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의 피를 흘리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은 곧 사람의 생명을 존귀히 여기고 사람을 사랑하라라는 말씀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시면서 새 계명을 주시면서 하신 말씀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은 서로 사랑하는 것이었어요. 예수님께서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십자가에 죽어주신 거죠. 우리의 모든 죄값을 지불하시고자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은 참 무한하죠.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은 끝이 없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사랑을 받은 우리들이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사랑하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랑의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것이고, 이 사랑이 바로 성령의 열매가 되는 것이고, 이 사랑이 바로 우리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있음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창세기의 노아와 그의 가족에게 하나님께서 향하신 그 마음이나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나 동일한 것이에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사랑하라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홍수 심판은 끝이 아니라 심판 가운데 은혜를 받은 자들에게는 새로운 시작이죠. 노아가 방주에서 나왔을 때 세상은 완전히 폐허더미였죠. 자연의 두려움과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막한 그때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이 모든 절망과 두려움을 씻어주시는 축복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 메시지를 보게 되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심판이 아니라 축복이구나. 그래서 내가 어떤 힘든 일들을 겪을 때마다 하나님은 나를 축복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야 라는 사실을 놓치지 말고 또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소망 가운데 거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사람을 사랑하며 살기를 원하셔요. 심판 전에 사람들이 강폭해서 사람의 생명을 경시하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홍수로 심판하셨는데, 왜냐하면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타락해서 그 하나님의 형상이 훼손되었지만 그래도 남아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하는 것은 곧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과 동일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사람을 사랑하고 존귀 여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 또한 우리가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곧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어라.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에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고, 우리가 지옥 갈 영혼을 불쌍히 여기며 그들에게 새 생명의 은혜를 전달하는 것이 아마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사랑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축복임을 기억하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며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을 잘 드러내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